안녕하십니까. 생따비전메이커 김일 교수입니다. 어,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사십오 일차입니다. 어, 습관 챌린지가 이제, 예, 중반부를 넘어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오늘도, 어, 이렇게 또 밖에서 야외에서, 어, 챌린지를 진행합니다. 어, 목표 달성의, 어, 기쁨을 이렇게 몸에서 체화하는 것. 어, 오늘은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 해보려고 합니다. 목표 달성의 기쁨을 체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 목표를 설정해야 돼요. 목표 설정은 어떻게 해야 된다요? 명확한 목표를 설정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어떠한 달성할 수 있는 스마트 기법으로 목표 달성, 목표 설정하라 그러죠. 예, 구체적으로 달성 기한을 정해서, 예, 이렇게 목표를 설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집중과 몰입을 해야 돼요. 목표를 설정했으면 집중과 몰입하지 않으면 목표를 달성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어떤 목표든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목표든 큰 목표든 내가 목표를 설정했으면 집중하고 몰입해서 그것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준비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것이 왜 필요하냐면 삶에서 작은 목표라도 그것을 열심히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이루었을 때 큰 목표가 주어졌을 때도 그 일을 이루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요, 세 번째는 그 목표를 성취한 것에 대한 그런 성취의 기쁨을 만끽해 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여러분들, 우리 정리해서 이야기하면요, 목표 달성의 기쁨을 만끽하는 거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첫 번째, 내가 어떤 목표를 달성해야 될지 그 목표에 대해서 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목표를 작은 목표든 큰 목표든 관계없이 집중하고 몰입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그래서 성과를 달성하고 그거에 대한 성취의 기쁨을 한번 여러분 만끽하고 그 기쁨에 한번 젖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이 주관합니다. 여러분들이, 예, 그 끌고 나가는 것이에요. 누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도적으로 삶을 이끌어 나가는, 그럼으로 인해서, 어, 목표를 설정하고 그거를 실행하고 성취하는 그 기쁨을 만끽하는 여러분들 자신이 되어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어, 이렇게 행복하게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그 시간들을 이루어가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생따비전메이커 김일 교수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